안녕하세요, 아산톡입니다. 자, 오늘 나오는 제품들은 이제 플랜트 제품이고요. 오늘은 금액 할인은 없고요. 금액 할인 대신에 저희가 서비스로 더 드리는 그런 이렇게 판매 영상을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보시면 10 플러스 2죠. 그러니까 10개 가격에 2개를 더 받는 오늘은 그런 이벤트를 할 거고요. 오늘 나오는 제품들은 다 그래요. 저희가 이제 플랜트가 사속으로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가장 큰 친구만 얘는 10개 하면 부피도 너무 크고 금액도 많을 것 같아 가지고 이제 가장 큰 친구, 요 친구는 5 플러스 1으로 할 거고요. 다른 친구들은 다 동일하게 10 플러스 2 하는 그런 이벤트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 가장 작은 친구죠. 자, 그런데 이렇게 보시면 플랜트 1번으로 되어 있고 또 밑에 주문번호가 플랜트 동일하게 11번으로 되어 있잖아요. 오늘 나오는 제품 이제 1번을 주문해 주시면 다 이런 식이죠. 1, 2, 3, 4는 다 이렇게 하단 쪽에 여기 보이는 것처럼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는 거고요. 그리고 오늘 나오는 친구들 11번, 12번, 아니야, 11번, 12번, 13번, 14번은 하단에 포인트가 들어가지 않고 이제 상단에 이런 식으로 포인트가 들어가 있는 친구들을 이렇게 판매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느낌은 이런 느낌이죠. 1번은 이제 하단, 그 대신 상단은 이제 깔끔하게 이렇게 되어 있고요. 반대로 11번은 이제 포인트 위치가 상단에 포인트가 들어오고 이제 하단에 깔끔한 이런 식이거든요. 자, 오늘 나오는 친구들 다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러면 판매 영상을 한번 올려볼게요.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 가장 작은 친구 주문번호는 플랜트 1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요. 얘는 이제 10개를 사면 저희가 2개를 더 드리는 그런 이벤트죠. 지름이 9.5에 높이가 9cm, 수량은 총 12개에 개당 단가가 2,500원인데 오늘은 이렇게 12개에 25,000원인 제품 플랜트 1번 이렇게 되어 있지요. 지름 9.5에 높이가 9cm, 이 친구 1번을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가 12개 가는 거고요. 동일한 치수, 지름도 9.5, 높이 똑같고요. 다리도 보시면 동일하게 다 되어 있습니다. 오늘 나오는 친구들 다 이래요. 자, 이렇게 보시면 다리도 동일하고 밑에 배수구멍도 다 동일하죠. 네, 다 동일한데 이제 포인트 들어가는 위치만 틀리다고 생각해 주시면 돼요. 금액, 뭐 사이즈, 개수 오늘 나오는 친구 다 같습니다. 1번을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가 12개에 25,000원. 그 다음에 11번을 주문해 주시면 동일하게 이 친구가 12개에 25,000원인 제품이죠. 자, 이렇게 되어 있는 플랜트 1번과 11번 제품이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한 사이즈가 커져 있는 제품, 이렇게 동일하게 플랜트 2번과 12번으로 동일하게 되어 있고요. 얘 역시도 지름이 11.5에 높이가 10cm, 아, 10.5네요. 지름이 11.5에 높이가 10.5. 10개를 사시면 이제 저희가 2개를 더 서비스를 드리는 거고요. 하나 가격은 정상가가 3,500원, 총 금액은 35,000원에 12개가 되겠죠? 자, 이런 식으로. 얘는 하단에 포인트가 들어가 있으니까 주문번호 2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가 12개가 가는 거예요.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 보면 컵이 이렇게 쏙 들어가는 정도죠. 상당히 뭐 작다고는 할 수 없어요. 이렇게 보시면. 그렇죠? 작다고는 할 수 없는 제품. 이게 정상가가 3,500원이니까 진짜 싸죠. 이런 식으로 다리도 길쭉하게 나와 있고요. 배수구멍 역시도 시원하게 뚫려 있는 저희 아산 토기에서 만든 제품이죠. 자, 이렇게 보시면 플랜트 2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 포인트가 밑에 들어가 있는 애가 12개에 35,000원. 그 다음에 포인트 위치가 틀려져 있는 이 친구가 동일 사이즈죠. 얘도 지름이 11.5에 높이 요거로 보여드리겠다. 동일하게 모든 게 다 동일해요. 단 포인트 위치하고 주문번호만 틀리죠. 그렇죠? 얘 역시도 12개, 얘 역시도 12개 이렇게 되어 있는 플랜트 12번 제품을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가 12개가 가는 주문번호 12번 제품이었고요. 컵하고 비교해 드려보면 이런 느낌. 컵보다는 상당히 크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컵보다는 상당히 큽니다. 12개에 35,000원. 자, 그 다음에 이제 한 사이즈가 더 커져 있는 이제 주문번호가 3번과 13번. 뭐 동일한 사이즈죠. 이렇게 보시면 동일한 사이즈. 지금 영상에 나왔던 것처럼 다 똑같아요. 포인트 위치만 틀리고 지름도 동일하게 3번과 13번, 13.5에 12.5, 수량 역시도 10개 금액에 저희가 2개 더 드리는 거고요. 하나 가격은 4,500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10개에 12개죠. 12개에 45,000원. 컵하고 비교해 드려보면 컵보다는 이제 상당히 커져 있지요. 지름이 13.5니까요. 13.5에 높이가 12.5. 자, 이런 디자인. 거의 정사각형으로 되어 있기 때문에 어떠한 식물을 심어도 무난한 그런 비율이라고 보시면 돼요. 뭐 높지도 않고 남분처럼 낮지도 않고 어떠한 식물을 심었을 적에 딱 그냥 뭐든지 잘 어울릴 수 있는 그런 비율을 갖고 있는 플랜트 제품들이죠. 자, 이런 식으로 거기에 또 다리까지 이게 상당히 길게 나와 있으니까요. 그렇죠. 자, 얘 역시도 10개 가격에 12개씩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플랜트 3번을 주문해 주시면 요 사이즈가 가는 거고요. 그렇죠? 플랜트 13번을 주문해 주시면 요 디자인의 친구가 가는 겁니다. 지름 13.5에 높이 12.5, 총 12개에 45,000원인 제품. 그러니까 지금 이만큼에 45,000원이에요. 그러니까 참 진짜 엄청 싸죠. 그렇죠? 자, 컵하고 비교를 해드려보면 요런 느낌. 컵이 되는 뭐 컵하고 비교할 대상이 안 되죠. 자, 오늘 나오는 친구 중에서는 이제 가장 큰 사이즈들이에요. 얘 역시도 동일하게 4번과 14번으로 되어 있고요. 주문번호는 플랜트 4번과 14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죠? 얘는 이제 사이즈가 너무 커져 있기 때문에 10개 하면 가격적인 부담이 좀 있을 것 같아서 저희가 이렇게 5개로 반으로 줄여놨습니다. 얘는 이제 5 플러스 1으로 되어 있고요. 동일하게 이렇게 4번을 주문해 주시면 이 친구가 가는 거고, 반대로 14번을 주문해 주시면 이제 포인트 위치만 틀린 요런 느낌의 화분이 가는 거겠죠. 모든 게 동일해요. 다리 길이, 다리 폭, 배수구멍 다 같거든요. 자, 이렇게 한번 엎어놔 볼까? 이런 느낌. 그냥 컵이 뭐 요만하죠, 컵이. 자, 요런 느낌의 화분. 주문번호는 4번, 그 다음에 14번으로 되어 있고, 얘는 지름이 무려 15.5에 높이가 14cm. 그러니까 이게 상당히 큰 거예요. 제 주먹하고 비교해도 제 주먹이 쑥쑥 들어가고도 남으니까요. 그렇죠? 얘는 5개 가격에 하나를 더 드려서 6개에 3만원. 이렇게 총 개수는 6개에 3만원으로 되어 있습니다. 주문번호 플랜트 4번과 플랜트 14번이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오늘 나오는 친구들 이제 마지막 이제 제품들이거든요. 지금까지 나왔었던 친구들 이렇게 보시면 지름만 말씀드릴게요. 지름 9.5cm 짜리가 2개, 11.5cm 짜리도 2개, 13.5도 2개, 15.5도 2개. 그러니까 총 8개가 되겠죠. 8개에 정상가가 33,000원인데 요거는 저희가 포장하기가 조금 그래서 요건 3,000원만 이렇게 빼드리는 그런 세트 구성이 되겠네요. 요렇게 요 친구 가장 작은 지름 9.5에 높이 9cm 짜리 요거 2개 하고요.
한 사이즈 커져 있는 지름 11.5에 높이 10.5cm짜리 두 개, 그 다음에 조금 커져 있는 지름 13.5에 높이 12.5cm짜리도 두 개, 그 다음에 가장 큰 요 친구 15.5에 높이 14cm짜리 두 개, 그러니까 이렇게 두 세트씩이죠. 가장 작은 거 두 개, 두 개, 두 개, 두 개, 이렇게 8개에 3,000원 할인해서 이렇게 30,000원인 제품. 얘는 주문하실 적에 이렇게 플랜트 1번이죠. 얘는 이렇게 앞에 플랜트 세트, 꼭 세트를 넣어 주셔야 돼요. 플랜트 세트 1번까지 이렇게 다 플랜트부터 세트 1번까지 이렇게 주문해 주시면 요 친구들이 8개 가는 거고요. 그리고 동일하게 플랜트 세트 2번으로 이렇게 되어 있는 친구도 이제 플랜트 세트 2번까지 다 이렇게 문구를 넣어 주시면 동일하게, 그렇죠? 요렇게 8개 이렇게 가는 겁니다. 많아가지고 이런 식으로, 그렇죠? 가장 큰 친구 동일하게 지름이 15.5에, 아니 지름 15.5에 높이가 14cm짜리 요 친구 두 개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이제는 두 번째로 큰 친구, 요 친구가 지름 13.5에 높이 12.5cm짜리 요 친구도 두 개가 갈 거고요. 그 다음에 요 친구 지름 11.5에 높이 10.5cm짜리도 이제 두 개가 갈 거고요. 가장 작은 지름 9.5에 높이 9cm짜리 요 친구가 이제 두 개씩 갈 거예요. 그러니까 이 친구도 동일하게 8개가 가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주문번호는 플랜트 세트 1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요 디자인들이 가는 거고, 플랜트 세트 2번으로 주문해 주시면 요 디자인이 총 동일하게 8개가 가는, 자, 요렇게 되어 있고요. 판매 금액은 8개에 30,000원인 제품. 자, 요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나오는 친구들은 앞에 다 이런 식으로 플랜트까지 다 넣어 주셔야 돼요. 주문하실 적에 그냥 이렇게 4번, 14번 주문해 주시면 다른 제품이 가니까, 오늘 나오는 친구들은 전체 다 앞에 이 문구까지 플랜트, 예를 들어서 플랜트 4번이라든지 플랜트 14번까지 이 플랜트를 다 넣어 주셔야 됩니다. 이제 3번도 동일하게 다 플랜트 넣어 주셔야 되고요. 2번 역시도 그렇고 이제 1번 역시도 그렇습니다. 오늘 나오는 친구들 다 이렇게 플랜트 문구까지 넣어 주시고, 예, 뒤에 번호까지 이렇게 같이 넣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 친구들 제가 예전에 말씀드렸었죠. 이 굴곡 자체가 시중에 나와 있는 제품들하고는 이제 차별화를 저희가 많이 시켜서 이 굴곡 자체가 들어가고 나오고가 상당히 이제 굴곡이 심하다고, 그렇기 때문에 식물을 식재했었을 적에도 훨씬 더 포인트감 있이 저희가 만들어 놨기 때문에 저 한번 써보신 분들이 재구매율이 가장 높은 제품이기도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오늘 판매 영상은 여기까지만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